안녕하십니까. 전 김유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요, 여기 세븐나이츠 카드 카르마죠. 제가 오늘 학교 끝나고 문구점에서 엄청 구입했어요. 거의 한 박스는 아니고 거의 한 박스는 다 들어가나? 거의 그 정도인데요. 그 중에서 카르마가 나왔는데, 카르마 절망의 신성 6성짜리예요. 이게 홀로그램 카드로 반짝반짝. 그리고 그 뒤엔 밤의 추적자 카일, 그리고 이거 레이첼, 그리고 여기 스니퍼도 있죠? 자, 카드를 좀 모으고 카일. 아, 맞다, 여러분, 제가 뭐 해드릴 게 있는데요. 여기 카르마, 그리고 카일, 그리고 스니퍼, 이렇게 셋이 있죠. 레이첼. 이 넷 중에 누가 제일 좋은지 답장 댓글이라도 한번 해주세요. 카르마가 좋다면 전 카르마가 좋아요. 뭐 카일 좋다면 전 카일이 좋아요. 뭐 스니퍼가 좋다면 뭐 스니퍼가 좋고, 뭐 레이첼 좋다면 뭐 레이첼이 좋거나 뭐 일단 그렇고요. 스니퍼는 우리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저희 친구. 뭐 어쩌다 싸우지만 그래서 지금은 친구 사이가 별로 아니죠. 그리고 우리 동생이 제일 특히 좋아하는 게 바로 이 녀석입니다. 레이첼. 세븐나이츠 중에서 저희 동생이 레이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코웃음 청양고죠? 레이첼 같으면 막, 그럼 다시 카드를 정리해볼까요? 아이, 자. 그렇다면, 잠깐만요, 여러분. 네, 좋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이게 어저께 사보니까 이게 꽤 괜찮더라고요, 세븐나이츠 카드가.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육성이 딱 3개 나왔고, 나머지는 다 쓰레기야, 다 쓰레기야. 그 중에서요, 어디 볼까. 이게, 이 카드 있잖아요, 이거. 쿠폰 카드. 그 중에서 내가 당첨 몇 개가 됐거든요. 이거 놀래라. 그리고 이건 제가 일요일에 가서 샀던 그 목검이고요. 대나무로 만들어줬어요. 뭐 어쨌든 간에 이 셋 중에, 아, 넷이구나. 이 넷 중에 투표를 뭐 해주시면 좋겠어요.
그럼 한번 먼저 카드를 봐볼까요? 자, 먼저 이렇게 해서 절망의 시선. 잠깐만요. 화질이 좋나요? 잘? 잠깐 확인 해볼게요, 여러분. 안 돼. 자, 그러면 먼저 한번 카드를 확인해 볼까요? 네, 먼저 절망의 시선 카르마. 여기 두 번째 밤의 추적자 카일. 세 번째 물총놀이 스니퍼 위치. 네 번째 백조의 호수 레이첼. 다섯 번째 라미아 벨라. 그리고 여섯 번째 죽지 않는 좀비 찰스. 카드를 정리하면서 할게요. 그리고 레이첼 스니퍼 카일. 이렇게 일단 잠깐 가지런히 정리를 해놔야 카드를 잃어버리기가 잘 안 잊어버리거든요. 여러분들도 뭐 카드 샀다 싶으면 뭐 포켓몬 카드나 뭐 세븐나이츠 카드나 뭐 그런 거 샀다 쳐보세요. 그러면 카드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. 네, 네 번째는 도깨비 외눈박이 클로프 2차. 그리고 머리를 찾는 강제. 와, 머리 없는 귀신이나 마찬가지네. 그리고 거대 독거미 실롭. 뭐 게임에서는 만만치 않아 보여도 실제로는 타란툴라보다 꽤 거대할 겁니다, 여러분. 그리고 강의 수호자 용. 용이라면 뭐 린도 갖고 있죠? 린이. 그렇죠. 그리고 땅속 자문가 더지. 두더지. 그렇죠. 그리고 성운의 가디언 프로스. 아이고, 윗집이 좀 뭘 하는 신데요. 윗집이. 그리고 항마 특수요원 세인. 그리고 섀도우 도우미 헤르피. 그리고 미녀 자매 소교. 고블린 족장 호킨. 시기와 질투의 사란. 리자드맨 주술사 자스. 자스.
리자드라면 거의 도마뱀 비슷하죠, 여러분. 뭐 포켓몬에서도 뭐 포켓몬 리자드로 막 나오고, 그리고 얼음의 송곳니 카이. 카이가 누구냐, 스니퍼인가? 스니퍼랑 싸우면서 져가지고 네, 죽죠. 그래가지고 얼음 여왕인가? 얼음 정령들이 카이로 변하죠. 아마 그래가지고 딱 다시 애들과 다 싸우게 되고 그만 다시 패배를 인정하고 맙니다. 그리고 네, 얼음의 송곳니 카이라고 생각하면 떠올리는 게 있는데, 스파이크의 어머니가 바로 그분이죠. 누구였더라 진짜. 얼음 여왕인가? 일단 라니아, 네 맞아, 라니아였지. 라니아가 있는데 그만 스파이크는 지가 지 에미를 죽이고 마네요. 아이고 정말. 왜냐, 그 이유는 뭐 세븐나이츠 하면서 여러분들을 다 찾아보시고요. 네, 거의 세븐나이츠 하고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슈퍼도미, 헤로피. 얘가 슈퍼돔인가? 그리고 다크엘프 어쌔신 엘린. 못생겼어. 서른의 가정 프로스 또 나왔고요. 방어하는 건호. 얘가 딱 세븐나이츠 보면은 지 손으로 지 얼굴 가린 다음에 딱 호랑이 가면으로 하죠. 얘는 아까 나와서 넘기고, 파이크라면 스파이크, 눈보라 파이크. 어디 공명 제갈량. 여러분 제갈량이라고 해서 뭐 레전드 히어로에 뭐 나온 제갈량이나 뭐 그런 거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. 뭐 제갈량도 옛날에 실제로 있었던 신화 속 인물이고요. 술 마시는 판다 칭타오. 이거 보면 그게 생각나죠? 쿵푸 팬더. 아이고 정말 미쳤지. 광산의 주인 라쿤. 얜 아까 봐서 지나가고요. 얘도 아까 봐서 또 지나가고요. 고블린 족장 허킨. 얘 아까 봤었나? 이거는 아이템 카드고요. 쿠폰 카드. 쿠폰 카드는 이만 넘기겠습니다. 세라의 친구 발리스타, 은빛 왕슬라임 페페. 얘는 아까 해서 지나가고요. 얘도 지나가고, 세일의 친구 세일이. 완전 진짜 그래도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쿠폰 카드랑 뒤에 카린과 페페, 빅토리아 이렇게 해서 다 끝났습니다. 여러분 카드 정리는 완벽하게 해주시고 절대 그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카드 정리만큼은. 자, 아이고.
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. 히히. 가르마. 그리고 저희 동생이 갖고 있는 카드를 보겠습니다. 저희 동생이 뽑은 건데요. 먼저 카린 있죠? 세인, 나타, 소요, 레이첼, 세리 이 둘 같은 녀석들. 에이차. 그럼 어쨌든 간에 저도 이쯤에서 마치고요. 어이, 어이, 먹어봐. 에이차. 에이차, 잠깐만요, 여러분. 여러분이 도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<sniffs> 앞으로 저도 같이 도움이 될 거예요. 네, 아마도 그렇겠죠? 그러면 여러분 바이바이. 다음에 또 봐요. 난 그럼 이만 누워서 들어.